비트와이즈 CIO 맷 호건은 암호화폐의 전통적인 4년 주기가 끝났다고 이야기합니다. 비트코인은 역사적으로 4년 주기로 가격이 변동하였는데 3년 동안 크게 상승한 후 다시 하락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번 주기는 일반 경제의 성장과 침체의 더 폭넓은 주기를 주도하는 것과 동일한 힘에 의해 주도되었습니다. 이 사이클은 새로운 투자자와 새로운 자본을 시장에 유입하는 촉매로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2011년에는 개인이 비트코인을 살 수 있게 한 최초의 회사들, 코인베이스, 마운트곡스 등이 탄생했습니다. 강세장이 시작되면 자체적인 추진력을 얻습니다. 가격이 오르면 주목을 받고 더 많은 돈이 뒤따릅니다. 결국 투자자들은 탐욕스러워지고 레버리지를 추가합니다. 거품과 사기가 나타납니다. 때로는 기존 인프라가 압박에 무너집니다. 결국 무언가가 깨집니다. 2014년에는 마운트 곡스가 붕괴되었습니다. 2018년에는 SEC가 ICO를 단속했습니다. 원인이 무엇이든 후퇴는 고통스럽습니다. 급속한 레버리지 해소가 있습니다. 실존적 절망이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사이클을 다시 시작하는 새로운 돌파구가 생깁니다. 현재의 사이클은 2022년 스캔들, 즉 FTX, 3애로우 캐피탈, 제네시스, 블록파이, 셀시우스 등의 여파로 발생한 막대한 부채 해소로 인해 탄생했습니다. 이러한 순환을 촉발한 촉매는 2023년 3월 10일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 ETF와 관련하여 SEC를 상대로 한 소송에서 개회사에서 설득력 있게 승소했을 때 발생했습니다. 판결은 몇 달 후에 내려졌지만 그 순간부터 비트코인 ETF가 나올 것이고 그것이 대중에게 암호화폐를 가져다 줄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물론 ETF는 2024년 1월에 출시되었고 흐름에 대한 기록을 세웠습니다. 가격은 상승했습니다. 전형적인 4년 주기로 보면 2026년에 폭락이 예상됩니다. 그리고 공정하게 말해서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매수하기 위해 부채를 발행하고 비트코인 담보대출이 늘어나면서 레버리지가 쌓이는 초기 징후가 보입니다. 하지만 이번 주기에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바로 워싱턴의 암호화폐에 대한 태도 변화입니다. crypto 행정명령을 고려하세요. 이 명령은 암호화폐 성장을 국가적 우선순위라고 불렀습니다. 이는 규제 프레임워크의 길을 열었습니다. 국가적 암호화폐 비축을 수립하는 것을 고려했습니다. 워싱턴의 변화는 주류기관이 대규모로 crypto에 진입할 수 있는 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주류 기관이 crypto native timeframe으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워싱턴의 변화는 몇 달이 아니라 몇 년에 걸쳐 느껴질 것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에서 crypto에 대한 새로운 규제 프레임워크를 정립하는데 1년이 걸리고 대기업이 계획에서 실행으로 옮기는데도 비슷한 기간이 걸립니다. 월가와 주류 기관들은 스피드보트가 아니라 거대한 유조선과 같습니다. 기관들이 내년에 정말로 crypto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면 우리는 2026년에 새로운 crypto 겨울을 맞이하게 될까요? 잘 모르겠어요. 규모가 너무 크거든요. ETF는 수천억 달러의 새로운 투자자 자본을 crypto로 가져왔어요. DC의 변화는 수조 달러를 가져올 거예요. crypto는 초창기부터 4년 주기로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DC의 변화는 10년 이상 지속될 새로운 물결을 불러옵니다. 제 추측으로는 고전적 레버리지 해소가 내년에 시작되면 이 새로운, 더 큰 트렌드에 압도될 것입니다. 무슨 뜻인가요? 4년 주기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레버리지가 쌓일 것입니다. 과잉이 나타날 것입니다. 나쁜 행위자들이 등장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시점에서는 씻겨나갈 수 있고 이는 시장의 변동성을 가져올 것입니다. 하지만 제 추측으로는 어떤 풀백도 지난 몇 년보다 훨씬 짧고 얕을 것입니다. 우리는 crypto의 새로운 주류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흥미로울 겁니다. 우리는 crypto의 새로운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흥미로운 몇 년이 될 것입니다. 바이든 정부의 반암호화폐 정책에서 트럼프 정부의 친암호화폐 정책으로의 전환은 암호화폐 시장에 지금껏 볼 수 없었던 변화를 가져올 걸로 예상하며 누군가는 이 기회를 통해 인생을 바꿀 수도 있다고 봅니다. 중장년의 경제적 미래를 함께 준비하는 슈팅코인 방송은 슈가님들의 큰 익절을 위해 급변하는 코인 시장 대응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